스프링클러 쪽으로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것도 무슨 원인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수가 어디서 되냐면 천장 속에 에어컨 물배관 있죠? 여기 에어 벤트. 여기서 지금 물이 뒤쪽으로 역류를 해서 스프링클러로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 물이 왜 여기서 역류를 할까요? 이거 저희 채널에 뭐 이렇게 된 걸로 누수가 되지 않는다라고 했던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가 딱 그런 케이스야. 여기가 이제 실외기실이고 이게 물호스예요. 지금 저기 한번 꺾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끝단 올라가 있지. 이거 지금 내리잖아요? 물 와장창 나옵니다. 이거 빼고요. 자, 이렇게 하고 자, 물 와장창 나온다. 이렇게 잘라버리죠. 이거. 잠깐만. 잘랐어요. 물 나오는 거 봐봐. 물 나오죠, 저기. 와장창 나오죠. 쏟아지죠, 지금. 물을 에어컨에다가 부었고요. 물이 잘 나가는지 한번 보면은 끝에 물도 잘 나오죠. 이 배수 라인에 있는 물 호스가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물이 안 나가니까 꼭 이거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